안녕 친구들, 주식하는 소크라테스 주크라테스야. 오늘은 연준 파월 의장의 연설 내용과 그리고 청문회 내용을 간단하게 초압축 요약해서 얘기를 해보려고 해. 일단 첫 번째 내용은 인플레를 잡겠다는 연준의 의지를 아주 정확하게 볼 수가 있었어. 이제 스탠스를 완전히 전환한 거지. 인플레 잡는 게 먼저다. 고용시장은 안정화가 돼 있다. 소비 아직 줄지 않았다. 그래서 인플레를 잡기 위해 금리를 올리는데 무리가 없는 것으로 판단을 한다. 그리고 설사 그게 recession, 그러니까 경기 침체로 간다고 한들 인플레를 잡는 게 우선이기 때문에 우리는 금리를 무조건 올릴 거다라는 걸 아주 오해의 여지 없이 알려줬어. 그리고 두 번째는 청문회 때 나왔던 내용으로 들었는데 백 비피 인상을 할 수도 있겠다는 bluffing을 쳤어. 나는 백 비피 인상이 절대 없을 거라고 보는데, 물론 투자에서 절대란 없어. 근데 <laughs> 그만큼 강력하게 백 비피 인상이 없을 거라고 예상을 해. 그 이유는 일단 칠십오 비피 인상을 하고 현재 유가랑 밀이랑 대두 선물이 엄청나게 하락이 많이 나왔단 말이야. 그래서 그 지표로 보나 그리고 앞으로 나올 그 씨피아이라든지 이런 인플레이션 지표가 유가 하락을 반영해서 나올 거고, 그리고 바이든이 지금 정유 회사들한테 압박을 지금 넣고 있잖아. 그래서 그런 것도 유가가 내려가고 지금 소비자들의 그 소비 심리 소비 지수인가? 그것도 최저로 나온 만큼 인플레가 낮게 나올 확률이 굉장히 높아 보인다. 그래서 백 비피를 인상할 일도 없을 거지만 왜 백 비피 얘기를 했냐? 그 이유는 첫 번째, 연준이 인플레를 강력하게 잡을 거라는 의지를 다시 한번, 다시 한번 표명하기 위해서. 그리고 두 번째, 백 비피 bluffing을 뻥카를 쳐서 이제 경기 침체에 대한 우려를 일으키고 유가라든지 이런 인플레이션을 잡을 잡기를 잡 잡으려고 백 비피 얘기를 꺼냈다. 그러니까 뻥카로 인플레이션을 잡으면 얼마나 좋아. 백 비피를 인상하지 않고도 그냥 bluffing을 쳐서 잡는 거면은 이거는 매우 현명한 선택이다. 그래서 백 비피 bluffing을 했다고 생각을 하고, 그리고 연준이 아, 계속 연착륙 얘기를 했는데 recession 경착륙이 올 수도 있다라고 밑밥을 깔기 시작했거든. 이거는 뭐 책임 회피용으로도 좋고, 그리고 유가를 떨어뜨리거나 이런 밀이나 대두 agflation을 좀 줄이기 위해서 아마 이런 얘기를 한 게 아닐까 싶어. 물론 그런 경기 침체 확률도 경기 침체 확률도 높은 것은 사실이나 이 백 비피 bluffing과 경기 침체를 얘기를 직시함으로써 다른 물가 안정을 오히려 뻥카로 잡는다. 이런 전략적인 움직임이 아니었나 싶어서 나는 연준 이번 발표와 그리고 청문회 내용에 상당히 만족하는 편이야. 이거 세 개를 제외하고는 그렇게 특별한 내용은 없었어. 뭐 새로 나온 내용이 없는 만큼 나는 그 연준이 발표나 청문회가 있기 전에도 뭐 새로울 건 없으면 시장에는 별로 영향을 안 줄 거다. 뭐 나쁜 영향은 안 줄 거다. 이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그렇게 나오더라고. 그래서 연준의 발표 내용은 이 정도로 한번 보면 될 것 같아. 그리고 이것과 관련해서 나스닥이 요즘에 오르고 있는데 나스닥이 오르는 이유를 정리를 하는 영상은 다음 영상에서 올릴 테니까 구독 잊지 말고. 그럼 또 보자고. 바이.